있고, 자궁 체부암 같은 경우는 초음파를 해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검진해보는 것 중에 하나도 뭐냐면 할 수만 있으면 꼭 골반 초음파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골반 초음파, 산부인과나 이런 데 가셔서요. 골반 초음파를 해보셔야 돼요. 다음, 간암이거든요. 간암도 저거는 복부 초음파로 어느 정도 이제 다 발견할 수 있어요. 어, 그래서 복부 초음파를 꼭 해보시기를 검진하실 때 권해드리고, 다음, 다음 슬라이드 주십시오. 어, 다음은 이제 담낭암하고 담도암이에요. 담도암도 예후가 되게 안 좋은 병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어, 초음파로 이, 어떤 때 육 개월 전에 내가 초음파 했는데 이분도 어, 어떻게 육 개월에 이렇게 많이 진행할 수 있냐, 그런 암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이 담도암도 어, 초음파로 어느 정도 경험 있는 의사들이면 초음파로 다 발견을 할 수 있거든요. 다음,
음.
난소암. 음, 저희 이제 난소암 소견인데, 난소암도 발견하시려면 여러분이 골반 초음파, 산부인과 가서 꼭 골반 초음파를 해보시면 됩니다. 다음 슬라이드 주세요. 다음 슬라이드 주십시오. 단백뇨. 그래서 어, 저기 제가 처음으로 써놓은 것처럼 현미경적, 즉 현미경으로 이렇게 보는 소변 검사가 있거든요. 그걸로는 우리의 백혈구 수나 적혈구, 즉 혈뇨나 염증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 검사는 같이 해보시는 게 좋고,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위인 갑상선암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갑상선 초음파를 꼭 해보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게, 이건 암하고는 상관없거든요. 근데 경동맥 초음파예요. 경동맥 초음파 아시나요?
목에.
예. 이 목에 있는 동맥을 보는 거거든요. 이 목에 있는 동맥에서 쉽게 초음파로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할 수만 있으시면 뭐 돈이 좀 드시더라도 경동맥 초음파를 해보시는 걸 저는 권유드립니다. 꼭 해보시라고. 이, 이 경동맥 초음파는 뭘 알 수 있는 거냐면 내가 중풍을 올 수 있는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 검사를 해봄으로 인해서 예측할 수 있고, 어, 백 퍼센트는 예방 못하지만 그래도 예방할 수 있어요. 약물이나 이런 걸로. 그러니까 꼭 경동맥 초음파는 해보시는 게 좋고요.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복부 초음파라면 간암이나 췌장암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일찍 발견할 수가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복부 초음파보다도 더 정밀한 게 복부 씨티인데, 씨티는 이제 문제점이 있는 게 있어요. 찍을 때 방사선이 우리 몸에 노출이 된다는 거거든요. 뭐 그렇게 뭐 한번 씨티 찍었다고 그렇게 큰 병을 유발하는 건 아닌데, 어, 어쨌든 되도록이면 초음파 하나면 어느 정도, 어, 신장암, 뭐 간암, 담도암, 담낭암 이런 걸 어느 정도 다 발견할 수 있거든요.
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난소암이나 자궁암을 일찍 발견하려면 골반 초음파 꼭 같이 추가해서 해보시고, 대장 내시경도 아까 용종을 일찍 발견하고 내시경으로 그걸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조기에 암을 발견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꼭 해보시고, 골밀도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, 일찍 발견하면 이 골절에 어, 힘든 삶을 살지 않고 어, 예방해서 살 수 있다는 거고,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저 뇌 엠알아이, 엠알에이예요. 어, 근데 저는 여유만 된다면 엠알아이 한 사십만 원 하고 엠알에이 한 사십만 원 해요. I와 A의 차이는 뭐냐면 I는 그냥 종양이나 이런 거 있나 볼 수 있는 거고요. A는 혈관을 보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게 좀 틀리거든요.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보통 제가 알아보니까 하나에 사십만 원씩인데 두 개 하면 할인해서 육십만 원 보통 영상하고 그래 하시죠. 동맥류 아시잖아요. 뇌 혈관의 동맥류. 이게 꽈리처럼 이렇게 혈관이 크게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우리가 갑자기 스트레스 받고 열 받으면 혈압이 올라가면서 그게 터지는 거예요. 그래서 지주막하 출혈이란 뇌출혈을 일으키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미리 그런 검사를 해서 미리 아 내가 뇌동맥류를 알게 되면 이제 크기에 따라 미리 시술을 통해 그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아름다운 꽃들이 우리 일, 이, 삼, 사, 오 여전도회 분들이 제 강의를 들으시고 아 내가 이 검사를 좀 해봐야 되겠네 해야겠네 해서 어, 조기 암을 발견하셔서 어, 더 괴롭지 않은 그런 삶을 사는 우리 전도회 여러분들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아 이제 알약도 나왔어요. 저희 병원에서 하는데 어, 사람들이 그거는 이제 물양이 좀 줄어들긴 줄었어요. 요새 나오는 그냥 물약도 대부분 용량이 많이 줄었거든요. 그런데 어, 알약이나 물약이나 이게 제가 해보면 사람 나름이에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물약이 더 편하다는 사람도 있고, 알약도 알을 뭐 네 개, 여섯 개 막 이렇게 많은 양을 세 번, 뭐 그거는 사람 나름인 것 같아요. 어, 저도 이제 써보면 어떤 사람은 되게 편했다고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알약이 너무 더 힘들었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.
그 대장 내시경은 그거 용종이 생기기까지 전에 한 삼 년에서 사 년, 오 년 늦게 하지, 되지 않습니까? 칠 년에, 칠 년에 암 생기니까.
아, 그래서 아, 그래, 그, 이제 그런데, 그래요. 그 제가 그래서 매년 할 필요는 없거든요. 대장, 내가 대장 내시경을 했는데 깨끗하다. 어, 그러면 굳이 저는 그냥 한 사, 오 년 후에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권유를 하거든요.